지누네 가족사진 촬영기. 지누네 첫 번째 가족사진, 두 번째 가족사진, 그리고 세 번째 가족사진입니다. 오늘은 지누네 네 번째 가족사진을 찍으러 가는 날입니다. 저희는 신라스테이 오디티모드 셀프사진관에 도착했습니다.
네, 들어가자. 가자, 엄마한테 가자. 가자, 엄마한테 가세요.
이곳은 셀프사진관으로 따로 작가님이 계신 게 아니라 저희가 작가가 되어서 셀프로 사진을 촬영하는 곳입니다.
No matter where it ends, as long as I've got you.
사진 촬영은 20분 동안 촬영을 할 수 있고 그 이후에 또 20분 동안 원하는 사진을 select할 수 있습니다.
이거랑 이거랑
보자.
이거 할래.
우와.
이거랑 이거랑 할래.
그렇게 촬영된 지누네 네 번째 가족사진입니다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렇게 지누네 네 번째 가족사진이 완성되었습니다. 내년에도 예쁜 사진 찍을 수 있도록 기대해주세요.
B.